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제백십구 회차 방송과 관련하여 추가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강의 제목을 백십구 회차 강의 에이에스로 하였습니다. 자, 필자는 작년부터 맹지책자를 시작으로 법정지상권, 공유지분 경매, 부동산 등기 유치권, 엔피엘 책자까지 오랜 기간 집필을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최근 필자는 학원에서 강의를 하면서 사용하는 강, 경매 강의 노트를 만화로 집필을 하였는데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일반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본 책자는 필자가 강의를 하면서 축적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전 경매에 사용할 수 있도록 기초부터 고급까지 한 권의 책으로 발간을 하였습니다. 필자는 현재 의정부에서 세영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강의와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전화로 문의를 하시는데 학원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한번 들어보시는 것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매 강의는 강의 교재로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십 분 정도를 강의를 하고 나머지 시간은 현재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물건을 여덟 건에서 열 건 정도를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전체적인 학원 수업을 직접 학원에 나와서 듣는 대면 강의와 줌 프로그램을 통한 인터넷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여러분들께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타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필자가 진행하는 줌 강의를 듣고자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오픈 오케이 경매를 검색하셔서 필자에게 연락을 주시거나 학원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강의 시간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이며 강의실 오픈은 강의 당일 오후 여섯 시 반에 오픈합니다. 자, 줌을 통한 인터넷 강의는 월 수강료를 십만 원으로 하고 있으며 수강 신청하신 분에게는 기본 교재를 무료로 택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일 년을 수강 신청하신 분에게는 백만 원에 해드리고 기본 교재 및 필자가 집필한 도서 여덟 권을 무료로 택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시간 강의에서 필자는 의정부지방법원 이천십구 타경 팔만 구천이백사십칠 호 물건에 대하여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 물건은 현재 최초 법사가격의 이십사 퍼센트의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데 왜 이 물건이 이렇게 하락하였으며 그 이유는 무엇인가를 하나하나 분석해 보았습니다. 현재 이 물건은 지분 이분의 일이 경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물건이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유치권을 알리는 프랑카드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연 이 유치권이 진실인지 그 내용을 확인해 보았는데 지지옥션의 분석 내용에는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에서 사건이 검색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앞 시간에 필자가 검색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본 물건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주택이 네 동이 존재하고 있으며 그 주택의 이분의 일도 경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지지옥션에서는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에서 사건이 검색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사건을 검색하기 위해서는 당사자명을 반드시 입력을 해야 합니다. 사건 검색을 해보면 이와 같이 맨 아래쪽에 이렇게 당사자, 즉 원고와 피고가 나옵니다. 당사자는 원고나 피고 모두이므로 아무나 입력하시면 됩니다. 물론 지지옥션에서는 민영건설이라고 입력하고 검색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당사자를 알 수가 없을 경우에는 등기부에 나와 있는 이름 중 하나를 입력하고 검색을 하면 거의 대부분 열람이 가능합니다. 자, 열람한 결과 원고, 즉 현재의 소유자가 피고를 상대로 일억 오천오백삼십이만 원의 유치권에 대하여 부존재 소송을 제기하였고 그 결과 원고가 패소했습니다. 또한 일 심 결과에 대하여 원고가 항소를 했으나 항소 기각되어 확정이 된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이 물건은 유치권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과연 일억 오천오백삼십이만 원의 유치권만 있는지 아니면은 <clears throat> 유치권자의 주장과 같이 사억 오천백만 원의 유치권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럴 경우 필요한 것이 대법원의 판결문을 신청해서 판결문을 분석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만약 이 물건에 대하여 입찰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판결문을 신청해서 분석을 한 다음에 입찰에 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상과 같은 내용을 앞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필자가 판결문을 신청해서 받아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판결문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 물건을 시간대별로 나열해 보겠습니다. 소유자 이계선님의 토지에 건축을 시작하였으나 건물 등기를 하지 않자 채권자인 유용호, 이재훈님이 근저당권을 설정하기 위하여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에 가처분 등기 촉탁을 하여 건물 등기를 하고 근저당권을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 후 보시는 바와 같이 근저당 두 건과 임의경매 두 건이 청구되어 최초로 가처분 등기 촉탁을 한 유영호, 이재훈님이 경락을 받았으며 현재는 이 두 사람 중 한 사람인 이재훈님의 지분 이분의 일에 대하여 임의경매가 진행되고 있고, 이에 송영성님이 사억 오천백만 원의 유치권을 신청하자 이에 대하여 현재의 소유자들이 유치권 부존재 소송을 한 것입니다. 자, 이제 판결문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판결문을 분석해보면 건축주와 시행사는 이천십이 년 팔월 십육일 피고에게 사억 오천백만 원의 도급 계약을 맺었고, 피고는 또 다른 회사에게 내장공사를 이억 이천만 원의 도급을 주었습니다. 그 후 건축주와 시행사는 이천십사 년 유월 이일 피고와 내장공사를 한 업체에 공사대금으로 사억 오천만 원의 근저당권을 설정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던 것처럼 이천십사 년 유월 삼일 신순덕 정민현님에게 사억 오천백만 원의 근저당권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또한 피고는 이 건물을 준공 무렵, 즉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부터 현재까지 이 사건 건물을 점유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판결문은 피고는 이 사건 건물에 대하여 내장공사를 한 업체와 함께 사억 오천백만 원의 유치, 어, 공사대금 채권이 있고 이 공사대금 채권을 담보하기 위하여 이 사건 건물을 점유하고 있으므로 유치권을 보유하고 있다고 인정된다고 하였습니다. 즉 유치권이 있다는 말입니다. 또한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에서 본 바와 같이 원고가 패했고 항소를 했으나 기각되었으므로 이 판결은 확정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 경매 물건은 사억 오천백만 원의 유치권이 있고 지분 이분의 일이 경매 진행 중이므로 경락자는 이 이분의 일인 이억 이천오백오십만 원의 유치권 원금과 이자를 부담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물건에 응찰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금차 법사 가격에 이 금액을 플러스해야 합니다. 그런데 기간이 오래되어 법정 이자도 상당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이 물건의 경락 후 경락자는 유치권 금액 전부를 변제했다면 경매에 들어가지 않은 다른 한 사람에 대하여 구상권 청구를 하고, 만약 변제하지 않는다면 그 지분 이분의 일을 강제 경매를 신청하고 공유자 우선 매수를 신청하시면 완전한 소유권을 가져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이 물건을 정리하는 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생각하시고 입찰에 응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백십구 회차 강의를 에이에스하며 여러가지 사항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방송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방송을 원하시는 내용이나 주제 또는 사건 번호를 올려주시면 가능하면 방송을 해드리겠고, 이렇게 올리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필자가 오픈한 줌 강의를 수강하실 분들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 오케이 경매에 신청을 하시거나 전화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필자가 강의하고 있는 의정부 세영경매학원에 들리실 기회가 된다면 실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환영합니다. 또한 필자가 이 물건을 경락받은 사람은 유치권 금액 전부를 변제해야 한다고 했는데, 이에 관한 것은 필자가 집필한 만화로 배우는 유치권 중에서 유치권의 불가분성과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